안녕하세요. 일본어 뉘앙스 완벽 마스터의 박서연 강사입니다. 오늘은 멀어지다 라는 표현을 공부해 볼 거예요. 몸도 멀어지고요. 마음도 멀어진다 할 때 사용하죠. 일본어로는요. 別れる 그리고 離れる 라는 표현을 씁니다. 각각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게요. 오늘의 어휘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렇게 멀어지는 건데요. 거리가 멀어진다 라고 할 때는 離れる 라는 동사를 사용하고요. 사이가 갈라지다 라고 해서 헤어지게 될 때는 別れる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예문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離れる부터 잠시 도시에서 떨어져서 시골에서 쉬고 싶다. 거리를 멀리 두는 거죠. しばらく都市から離れて田舎でのんびりしたい. 일본어 표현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しばらく都市から離れて田舎でのんびりしたい. 좋습니다. 다음에는 別れる를 보도록 할게요. 헤어질 시간이 다가와서 슬퍼졌다. 이 표현 일본어로요. 따라해 주세요. 別れの時間が迫ってきて悲しくなった. 다시 한번요. 別れの時間が迫ってきて悲しくなった. 그래서 이 두 가지 동사 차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